다음은 여기 오늘 또 남한의 북한인권 단체들도 같이 지금 합동하고 있는데요. 아주 명망 높은 애국 변호사입니다. 미국 워싱턴 DC의 변호사이고 탈북단체들의 지금까지 인권 활동을 불순양면으로 혼신 다 바쳐 도와준 인지연 변호사 조사 부탁드립니다.
지금 하늘도 울고 땅도 울고 우리 모두가 가슴으로 울고 있습니다. 어저께 보도된 강제 북송 현장의 모습을 모두 보셨습니까? 안 가겠다고, 죽으라 도저히 못 가겠다고 버티는 탈북 어부 귀순 어민들의 그 처참하고 끔찍한 현장을 저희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북한 귀순 어민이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라고, 미국 국민이 아니라고, 북한 주민이라고 해서 파리 목숨보다 쉽게 죽으러 강제 추방하는 모습에 분노하지 않는 사람은 인간일 수가 없겠습니다.
아, 빨갱이들은 왜 저리 살이 탱탱 쪘나? 남조선 빨갱이들은 왜 살이 저렇게 쪘나?
저는 북한인권 변호사로서 탈북민 지도자님들, 탈북민 동포들의 마음을 이해하려 애썼습니다.
서민들이 살이 저렇게 쪘나? 탱탱하네, 탱탱해, 애새끼. 민생당이라는데 살이 탱탱하네.
이번 사건은 국제법, 국제형사법, 반인도 범죄, 국내법, 국내헌법, 대한민국 헌법 모두 위배하는 잔혹한 중대 범죄입니다. 바로 이 범죄의 책임자를 처벌하지 않고서는 주요 책임자 누구입니까?
문재인!
무한 책임을 지는 문재인 전 대통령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에게 이 두 고귀한 목숨에 대한 책임을 요구하고 처벌하지 않는 한 대한민국의 정의, 한반도의 정의, 인류의 정의는 있을 수 없습니다. 이 한반도의 자유통일, 대한민국을 수립, 건국하고 바로 이 2,500만 북한 주민과 5천만 대한민국 국민이 하나 되는 그날까지 우리가 바로 한반도의 정의를 제대로 똑바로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